닷냥에 산 며느리가 한 고을을 무너뜨렸습니다. 아니, 어쩌면 고을을 구했는지도 모릅니다. 옛날 충청도 공주 어느 마을에 박씨댁이 있었습니다. 양반집이라는 이름만 남았고 살림은 기울 대로 기울었습니다. 두 아들은 장사에 손댔다가 빚만 불렸고 박진사는 과거 낙방의 한을 술로 삭였습니다. 집안을 떠받친 것은 나주 임씨 부인 단 한 사람이었습니다. 큰 며느리와 둘째 며느리는 양반집 채통을 내세우며 일손을 놓았습니다. 막내 아들 박치문은 28이 되도록 장가를 들지 못했습니다. 혼수 장만할 돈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봄이 깊어갈 무렵 임씨 부인은 결심했습니다. 공주 장터에 헐값의 처녀가 나왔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장터 구석 평상 밑에 한 처녀가 웅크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머리는 산발이요, 옷은 누더기였습니다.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말을 못한다고 바보라고 골칫덩이라고 했습니다. 임씨 부인이 다가가 이름을 묻자 처녀는 더듬거렸습니다. 소아라고 했습니다. 값은 닷냥이었습니다. 임씨 부인은 은자를 내밀었고 소아의 손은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오자 큰 며느리가 비웃었습니다. 저게 며느리입니까? 거지를 들이신 듯합니다. 임씨 부인이 단호히 말했습니다. 손 하나 보태지 않으면서 체면만 떠드는 너희보다는 낫다. 소아는 막내 치문의 방으로 들었습니다. 치문은 고개를 들지 못했고 소아는 방 구석에 몸을 웅크렸습니다. 그날 밤 소아는 품에서 낡은 보따리를 꺼냈습니다. 안에는 누런 종이 한 장이 있었습니다. 소아는 그것을 펼쳤다가 재빨리 접어 품에 숨겼습니다. 손놀림이 빨랐습니다. 바보가 아님이 분명했습니다. 나흘째 되는 밤 담장 너머로 검은 그림자가 넘어왔습니다. 치문은 잠에서 깨어 마루로 나왔습니다. 달빛 아래 사내가 서 있었습니다. 얼굴 반은 두건으로 가려져 있었고 허리에는 칼이 차 있었습니다. 사내가 낮게 말했습니다. 닷새 전 장터에서 데려온 여자, 그 여자가 가진 것을 절대 밖으로 내지 마시오. 그것이 세상에 나가면 이 집부터 불이 납니다. 치문은 두렵기 짝이 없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소리요? 그때 방문이 열렸습니다. 소아가 나왔습니다. 달빛에 비친 소아를 본 사내가 움찔했습니다. 찾았구나. 소아가 화들짝 놀랐습니다. 치문이 앞을 막아섰습니다.
사내는 혀를 차며 물러났습니다. 입이 가벼우면 불은 이 집부터 삼킬 것이오. 사내는 담을 넘어 사라졌습니다. 다음 날부터 소아는 부엌일을 했습니다. 불은 자꾸 꺼졌고 밥은 눌어붙었습니다. 두 며느리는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부터 부엌의 쥐가 싹 사라졌습니다. 소아가 쥐 길목에 재와 쑥을 묘하게 뿌려둔 덕이었습니다. 빨래를 시키면 구김이 심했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 도둑이 마당의 빨래 그림자에 질려 달아났습니다. 소아가 짐짓 그렇게 널어둔 것이었습니다. 치문은 깨달았습니다. 소아는 바보가 아니었습니다. 무언가를 숨기고 있었습니다. 보름이 지난 어느 날 관아 서리가 왔습니다. 박진사 댁에 환곡이 밀렸으니 가을까지 갚지 못하면 땅을 내놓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큰 며느리가 소아를 불렀습니다. 내가 사랑채에 차를 올려라. 큰 며느리는 소아를 못마땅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소아는 떨리는 손으로 쟁반을 들고 사랑채로 들어갔습니다. 문턱을 넘는 순간 소아의 발이 걸렸습니다. 찬물이 서리의 옷자락에 쏟아졌습니다. 서리가 벌떡 일어나는 순간 도포 안에서 작은 책자가 툭 떨어졌습니다. 추심 장부였습니다. 임씨 부인이 그것을 집어들었습니다. 장부에는 마을 사람들의 이름과 엄청난 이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관아 곡식으로 사사로이 장리를 한 기록이었습니다. 치문이 외쳤습니다. 관가 곡식으로 장리를 했단 말이오. 마당에 모인 마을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환곡 이자로 땅을 빼앗긴 사람, 빚에 몰려 집을 잃은 사람들이 소리쳤습니다. 서리는 장부를 낚아채려 했으나 치문이 그것을 들어 올렸습니다. 임씨 부인이 단호히 말했습니다. 이 장부는 원님께 바쳐야 옳습니다. 서리는 이를 갈며 물러섰습니다. 그러나 떠나기 전 소아를 매섭게 노려봤습니다. 그날 밤, 첫날 밤 그 사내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얼굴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곽새라는 자였습니다. 서리의 부하였습니다. 곽새가 소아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저 여자가 일부러 그랬소. 너는 원래부터 영리했지. 바보인 척하며 살아남았어. 치문이 앞을 막아섰습니다. 돌아가시오. 곽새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저 여자가 가진 것을 밖으로 내지 마시오. 한 글자라도 새어나가면 목숨이 끊어질 것이오. 곽새는 사라졌습니다. 치문은 그날 밤 소아의 방문 앞에 섰습니다. 안에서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살아야 그분들을 살려야 합니다.
여름이 깊어갔습니다. 두 며느리는 소아를 향해 소리쳤습니다. 내가 들어온 뒤로 이 집이 망했다. 소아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러나 밤마다 바느질을 했습니다. 주머니를 만들어 장터에 팔고 산에서 약초를 캐어 약방에 넘겼습니다. 그렇게 모은 돈을 임씨 부인 방 문틈에 두었습니다. 어느 날 밤 임씨 부인은 소아가 돈을 놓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임씨 부인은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임씨 부인은 소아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소아야, 미안하다. 이 집안이 망하는 건 내가 단냥이어서가 아니었구나. 사람의 값어치를 단냥으로 잰 내 마음 때문이었어. 소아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이 집 식구입니다. 임씨 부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밤 곽새가 서리와 함께 나타났습니다. 서리가 낮게 말했습니다. 그 여자를 내놓으시오. 관가 문서를 훔친 죄인이요. 치문이 앞을 막아섰습니다. 소아는 이 집 며느리입니다. 서리가 코웃음을 쳤습니다. 단냥짜리 며느리가 뭐가 아깝소? 치문이 소아를 감싸며 외쳤습니다. 이 여자는 내 아내입니다. 단냥이 아니라 천냥을 준대도 만냥을 준대도 넘기지 않겠습니다. 소아가 방에서 나왔습니다. 손에는 누런 종이가 들려 있었습니다. 소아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것 드리겠습니다. 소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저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단냥이 아니라 그냥 사람으로 살고 싶었습니다. 치문이 소아의 손에서 종이를 낚아챘습니다. 안 됩니다. 종이를 펼치자 관아 환곡 장부였습니다. 서리와 아전들이 곡식을 빼돌린 기록이 빼곡했습니다. 치문이 외쳤습니다. 이것은 증거입니다. 원님께 바쳐야 합니다. 서리가 칼을 빼들었습니다. 곽새도 칼을 빼들었습니다. 일촉즉발이었습니다. 그때 담장 밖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관가의 칼을 사사로이 휘두르는가. 원님이 포졸들을 이끌고 들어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장부 이야기를 고했던 것입니다. 서리와 곽새는 그 자리에서 결박당했습니다. 원님이 소아를 불렀습니다. 내가 이 장부를 훔쳐냈다는 것이 사실이냐? 소아가 고개를 숙이며 답했습니다. 그러합니다. 저는 관아 사령청 부엌의 비자였습니다. 서리들이 곡식을 빼돌리는 것을 보고 장부를 몰래 베껴 도망쳤습니다.
원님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가 아니었다면 이 부정은 밝혀지지 않았을 것이다. 너는 죄가 없다. 원님은 박진사 댁의 환곡을 덜어주고 소화에게 양민의 신분을 돌려주었습니다. 그날 밤 소화는 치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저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치문이 소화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진짜 부부입니다. 임씨 부인과 두 며느리도 소화에게 다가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뒤로 박씨 댁은 조금씩 일어섰습니다. 소화는 더 이상 둔한 척하지 않았습니다. 큰 며느리와 둘째 며느리도 이제는 함께 일했습니다. 가을이 왔습니다. 박씨댁 마당에는 곡식이 쌓였고 웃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소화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이의 이름은 의겸이라 지었습니다. 의로움을 겸비하라는 뜻이었습니다. 어느 가을날 소화가 치문에게 물었습니다. 저를 처음 봤을 때 어떠셨습니까? 치문이 빙그레 웃으며 답했습니다. 닷냥이 아깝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소화도 웃었습니다. 그 웃음은 더 이상 떨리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값으로 매겨지지 않습니다. 가장 큰 재앙은 닷냥짜리 며느리가 아니라 사람을 닷냥으로 보는 우리의 눈이었습니다. 진정한 부부는 서로를 지켜낼 때 비로소 만들어집니다. 여러분이라면 소화를 지켰을까요? 아니면 서리에게 넘겼을까요? 여러분의 선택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